잔치국수. 맛있겠다. 고춧가루. 역시 소면이 짱이야. 장난감? 장난감 해줘? 장난감 해줘? 줘? 장난감 줘. <laughs> 육삼아, 누구 기다려? 뭐 기다려? 엄마 왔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응, 가보자. 엄마 거기서 올 거야? 여기서 기다려? 응, 여기서 기다려. 왔어. 아빠한테 간다, 아빠한테 간다. 아이고, 엄마 왔다고. 고기. 오늘 집겹살. 아빠가 아빠표 번데기탕 해주시는 중. 그리고 문어 숙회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삶으셨나요?
네.
<laughs>
얇게 쓸어야 되거든.
문어 조심해.
자, 완마카세.
완마카세야? <laughs> 완마카세입니다, 여러분.
김연우!
이거 녹으면 맛없어.
야, 저거 녹기 전에 먹어야 된대. 이거 꺼야지 잘 보이지. 짜란. 아빠가 살얼음 있을 때 먹으랍니다.
먹어봐. 살얼음 있을 때 먹어봐. 기가 막혀.
예. 또 말 잘 듣지. 문어! 레전드. 문어 대박 맛있는데?
그러니까 그 저거 할 때 먹어야 돼. 차가울 때.
대박.
싹 녹지.
대박.
잡숴봐. 기가 막혀.
잡사 <laughs> 완마카세 셰프님.
응.
밥 사봐.
와우, 파채. 우후.
여기다 소주잔 꺼내야지.
오, 아빠표 번데기 진짜 오랜만 아니냐?
오래간만에 해서 간을 못 맞췄어.
에헤이. 너도 하나 먹냐? 육삼이 당근 간만에 캐는 거야?
이게 먹냐?
끓여가면서 먹게.
어, 아니야.
가운데.
어.
떡국 심어야지.
앉아, 앉아, 빨리 앉아.
어. 이거 보소.
아, 먹자. 번데기 냄새가.
왜 무슨 냄새가 나?
똥 냄새.
<laughs> 똥 냄새?
아이.
아, 국물은 괜찮은데?
아, 거기서 사면 안 되겠다. 그냥 시장 통해서 샀어야 되는데.
어디서 사는데?
소래.
서울에서.
소래까지 갔어?
아빠가 산 거지.
괜찮은데?
괜찮아?
응.
이상한데?
자기가 이상한 거 먹은 거 아니야?
똥 먹은 거 아니야? 그냥?
똥 냄새 나는데? 건강들하고
응.
어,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이 받으시고 수고하셨어요.
받고. 냄새 안 나?
안 나지 않냐?
맛있는데?
응, 맛있어.
자기가 이상한 거 먹었네.
그러니까.
맛은 괜찮지?
맛있어.
국물파에게 아주 딱이야. Happy New Year!
아니야.
문어, 문어.
얘 뭐 했어?
맛있네. 이게 상이 넓어져가지고 예전에 그 구도가 안 나오는구만.
괜찮네.
하필 이상한 거 먹었어.
그렇게 하필 이상한 거 먹었네. 맛있어. 집겹살.
그래서 잘못 샀는 줄 알았네.
그래놓고 <laughs> 소래에선 사면 안 돼.
소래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소래에서 번데기 사도 됩니다.
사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야,
고기 너무 맛있어.
맛있지?
밖에서 먹는 거 훨씬 맛있잖아.
근데 아빠 집겹살 3일 내내 먹었다며.
어.
대단해. 짠. <laughs>
아우, 먹어도 먹어도 질리질 않아.
<laughs> 얘기 듣는 내가 질리던데? <laughs> 왜 4일째야? 짠! 어우, 이거 번데기탕 간만에 맛있다. 레시피 어떻게 되나요? 밤틀이도 궁금할 것 같은데.
조미료 이빠이.
<laughs> 아시다? 미원?
다시 다지 뭐.
<laughs>
번데기를 더 많이 넣었어야 돼, 이거. 번데기가 너무 없어.
아니야, 내가 그러니까
아니, 아까 이거 뚝배기 거의 반 이상 차게 넣은 거야.
어, 어.
그렇게 넣어야 되는 거야.
번데기만 더 끓여, 그럼. 저기다가.
아니, 그냥 넣어도 돼. 딱 씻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넣어도 돼. 밑간을 해. 잘라빠진 거야. 조금 있다가 먹으면은 술 덜 취해갖고 무슨 맛인지 몰라. 그때 막 넣는 거야, 그냥. <laughs>
아니 근데 아까는 이게 꼭 밑간을 해야 돼 <laughs> 이래 놓고 물도 잘 나와.
이건 술 먹기 전이고.
싫어.
먹으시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그냥 아주 때려도 돼. 그러면 맛있게 느끼는 거야.
우리 이렇게 넷이서 여기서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때 아빠 없이 우리 셋이서 먹었잖아.
어, 어. 거기 너 그 영상에 그거 넣더라?
아버지는 덥다.
뭐?
우리 집 그지였는데.
맞잖아.
<laughs>
뭐 어때? <laughs> 거지 문제 있어?
과거인데.
응.
그럼.
지금 거지여도 뭐,
지금 거지여도 뭐 어때?
그럼 지금 행복하면 되는 거야.
행복하면 됐지?
사실은 지금 거지지 뭘.
그치? <laughs> 그치?
뭐 있어, 씨. 그러나 우리한테 많은 게 있잖아. 사랑, 사랑. 갑자기 사례가 들리네. <laughs>
뭐라고?
엄마야, 오늘 올해도 고생 많았다.
자작하면서 <laughs> 아무나 고생 많아.
내년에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라. 예.
야, 이거 엄마 애기들 레전드.
엄마 1학년 때야.
아우, 못생겼어.
귀엽잖아.
근데 약간 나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나 지금 그것 때문에 누나인데? <laughs> 누나 어릴 때랑 비슷하게 생겼냐?
유전자는 어쩔 수가 없나 봐. 난데?
할머니랑.
그지 육삼아?
육삼아,
누구시키?
육삼아, 육삼아, 육삼, 육삼.
아빠 꺼내줘. 꺼냈네, 꺼냈네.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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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혼자 놀아.
혼자 놀아.
그런 게 있어서.
떡국. 아, 좋구만.
아재, 아재.
아, 좋아. 내가 좋아하는 멸치 육수. 맛있네. 어제 술 엄청 많이 먹었잖아. 숙취가 없다.
어, 그래? 어제 진짜 많이 먹었는데?
어제 엄청 많이 먹었어. 9개 먹은 것 같은데 거의 9개 아니야?
근데도 많이들 안 취했어.
맞아.
어제 많이 먹은 거에 비하면 기분 좋게 마셨나?
그런가 봐. 기분 좋게. 음식도 많이 먹고. 떡이 왜 이렇게 맛있냐?
보들보들하지, 떡이?
육삼이. 육삼이. 왜 기분이 안 좋아? 응? 왜 그러는디? 기분이 안 좋음. 오늘은 샤브샤브. <gasps> 야채. 엄마 좋아하는 야채 가득.
되게 많다.
<laughs> 여기 칼국수 있고요. 죽, 수제비.
세트.
오랜만에 꺼내는 멀티쿠커.
남겨볼까 좀?
너 뭐야? 야, 너 뭐야? 야, 도둑놈! 뭘 훔쳐가려고 와? <laughs> 먹을 준비 완료. 센스! 조용히 하세요. 집에 있던 알배추도 추가. 넣을게요.
배추부터 넣어야지. 얘를 넣어서 좀 우려놔야지.
여기 아래 다 배추일 것 같은데?
응,
집게는 무슨 집게야, 손으로 해?
응. 익힐 거부터.
아래 숙주도 있다.
어,
200g.
썰어.
짜잔! 위에 고기를 두 개만 더 넣을게요. 됐어. 오호! 엄마가 왔어요, 여러분. 위스키, 아, 데킬라.
맥주.
<laughs> 짠!
짠. 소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냥 이렇게 먹어. 못생기게 먹는 거야.
어,
샤브샤브 나 혼자 있을 때 진짜 먹고 싶었다고.
혼자 못 먹지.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칼국수도 먹어야 되고 죽도 먹어야 되는데 국물 아직 아니겠지?
응. 야채 먼저 지금 건져서 먹으면 되지.
여기 국물 괜찮은데?
아,
짭조름하다. 어우, 맛있겠다. 배추, 배추.
음.
집에 알배추가 있었어가지고 야채 추가가 가능해요.
알배추 맛있다. 달어.
달어? 난 간장 소스 좋아하니까.
음.
음,
새해 다이어트는 어디로 도망갔지? 괜히 새해에는 괜히 다이어트 하고 싶지 않아? <laughs> 괜히 마음가짐.
음, 음.
새로 뭔가를 하고 싶은.
다짐을 하게 되지.
고기 맛있다.
이 배추 진짜 맛있다. 아, 배추.
고기 상태 괜찮은데? 괜찮지?
음. 배추도 한쪽에 더 넣어야지. 이쪽에다 놔. 몰아놔.
샤브샤브 진짜 맛있다.
진짜 혼자 엄마 저거 보고 진짜 많이 웃었어.
수제비 넣을게요. 수제비 폭탄. 나 혼자 못 먹었던 메뉴인데.
혼자 못 먹는 메뉴가 몇 개 있지?
그치.
뭐지?
여러 가지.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 이것도 마음 먹으면 먹을 수 있지. 콧물이 왜 이렇게 나오냐?
또 혼자 먹으려고 세팅하기도 귀찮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많이 드슈. 많이들 드슈.
저렇게 좋아해.
그러니까.
셋이 잘 맞는 것 같아.
이번 나 혼자 산다 재밌는 것 같아.
어.
나도 저런 해외 가고 이런 영상 재밌어서 그런지 더 재밌더라고.
음.
그리고 막 먹방하러 갔으니까. 근데 나는 의외로 해외보다 국내 여행을 더 많이 안 한 것 같다?
음.
그렇지 않아?
음.
나간 해외가 더 많지 가본 국내보다.
태국도 저런 소스 많이 있는데. 먹었잖아! 엄마하고 여행 가서 싸운 사연들 이렇게 보낸 거지.
아, 그치. 있을 수 있지.
응, 응.
근데 우리는 여행 가면 안 싸우는데.
그치, 안 싸우지.
그리고 엄마가 또 많이 받아주니까.
받아주다가 엄마가 또 좀 화났다 하면은 너가 또 참잖아.
응, 그치. 근데 가족끼리 가도 모녀끼리 가도 싸울 수 있어. 그럴 때 각자 여행 스타일이 확고하면 싸운대.
있을 것 같아. 음.
오늘 말 처음 해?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나? 응.
<laughs>
말 처음에.
맛있어.
응.
어, 누구지 이게?
응.
국산.
너 여기 긁었나 봐.
맛있게도 먹는다.
저 봐봐, 되게 웃겨. 맛있지 뭐냐 걸.
머리끄댕이.
<laughs> 고수를 저렇게 먹고 있어. 아, 기억이 안 난대.
엄청 행복했나봐.
맞아, 맞아. 기분이 좋아서 업됐나 봐.
아, 너무 웃기다. 칼국수. 오.
저렇게 부었어.
문 열고 먹으니까 딱 좋은데 온도가? 이 맛이야.
맛있지? 응.
전날 많이 먹으면 부어.
쌀국수 먹어야지.
나 이거 보고 진짜 먹고 싶다. 저기.
음,
난 해장으로는 진짜 맑은 육수가 최고인 것 같아. 약간 짬뽕 국물보다 쌀국수 국물 아니면 냉면.
음, 냉면.
좀 개운하게.
술을 많이 먹어보지 않아서 뭔지 모르겠어. 그 해장의 의미를.
그러니까 그 해장의 그 시원한 맛을 모르지.
몰라. 안 돼요. 귀여워, 육삼이.
제대로 됐다. 제대로 됐어. 비주얼은 참 그래.
됐네.
쭉.
참기름이 여기 들어가 있었나?
참기름 냄새는 안 나지 않아?
응, 안 나네.
참기름 좀 넣어줘?
응,
봐봐.
됐어. 음, 음,
달라 달라? 그 죽은 참기름 맛이지. 펄났다.
그치? 이 참기름 향으로 인해서 맛이 확 달라지네.
어? 이제 냄새나?
응? 응. 지금 확 나네?
<laughs> 생각 못하고 있었어?
어.
어.
그 전에 참기름 고소한 냄새가 안 났었거든. 달다, 짜다, 이런 건 났는데 이 고소한 거, 어, 나네.
그것도 커피 맛이 안 났다며? 네, 냄새 나네.
<laughs> 왜? 왜? 알아서 해. 안 찍을게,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을게. 안 찍어. <laughs> 알았어.
템플 스트리트에 와 있습니다. 템플 스트리트? 여기 곳에 운세를 봐주는 작은 포장마차들이 밀집해 있어요.
됐냐? 됐냐? 이렇게 하니까 됐냐?
이곳에서 사주, 관상, 손금이나 타로카드 등 다양한 운세.
육삼아, 공격! 띠용. 또 잡으래.